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62장 우리 7절 같이 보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아멘. 오늘 제목은 파수꾼 운동과 나의 24. 파수꾼 운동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 소통의 사람, 소통이 나왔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옥중에서 이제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이게 두기고가 전달하죠. 옥중에서 있는데 이 골로새 교회에 거짓된 선지자가 들어와서 좀 어지럽히는 장면입니다. 여러 가지 잘못된 거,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율법 지켜야 된다, 금식해야 구원받는다, 고행을 해야 된다, 천사숭배, 그러니까 혼란이 왔어요. 이때 두기고를 보내서 성도들을 이제 위로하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역할을 이제 이게 뭐냐, 소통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소통. 소통의 근본은 가장 근본은 이제 그리스도 복음 없는 소통은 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종교적 소통은 한계 있어요. 이게 복음 아니면 안 되겠어요. 이게 복음을 통해서 이제 우리 근본 모든 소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 희미하면은 답답합니다. 이게 아무리 착하고 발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소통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럼 오늘 두기고라는 사람이 왔어요. 두기고를 한마디로 이제 바울이죠. 바울의 사정을 성도들에게 잘 알려서 중간에서 이걸 잘 해서 이제 소통케 하는 역할을 이제 두기고가 하게 되는데, 두기고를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사랑받는 형제요, 그리고 신실한 일꾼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 이런 주의 종들, 전도자의 소통을 하려면 전도자의 사랑을 받아야 당연히. 그 사랑받는단 말이 뭐냐면 그 사람은 신실하다 이 말입니다. 같은 말입니다. 거짓된 사람은 일을 시킬 수 없죠. 신실한 사람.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신실하단 말이 뭐냐면 그 의미를 쭉 보게 되면은 자, 거짓이 없다. 거짓이 없다. 이런 의미가 숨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변질되지 않는다. 이제 그런 사람이죠. 한마디로 신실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거짓되지 않고 변질되지 않은 사람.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보면 신실하다 할 때 그 표현이 이제 충성되다. 원뜻이 좀 충성된 사람이다. 우리는 그리스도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요. 그래서 충성된, 이게 충성하다. 이제 한자는 이제 원래 뜻글자입니다. 이게 한자를 잘 보게 되면 뜻이 있어요. 이 중국에서 만든 글자, 그 나중에 뜻이 다 본 변질을 몰라서 그렇지 원래 뜻을 보면 심지어 한자를 보게 되면 창조 원리도 다 나옵니다. 이 속에. 그 뭐 충성할 때는 가장 중요한 뭐냐면 마음 중심입니다. 충성의 출발은 마음 중심. 중심 잘못되면 충성 못합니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말씀을 이루는 사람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 중심에 복음을 담지 않으면 충성 못합니다. 이게 종교적 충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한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받고 진실하단 말이 뭐냐면 그 마음 속에 전도자의 말을 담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그걸 전달하는 사람, 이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기고가 바울이 준 말씀을 마음에 담고 잘 전달해서 그걸 이룬다. 뭐 이렇게 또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그래서 말씀을 담아야 하는데, 그래서 자꾸 내 뜻, 내 생각, 이게 많은 사람들은 곤란합니다. 결국 가서 내 말합니다. 또. 내 뜻을 전하고 그러면 곤란하죠. 그래서 내 뜻, 내 생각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서 말씀을 이루는 사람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 주신 말씀, 특히 강단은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걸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 성취를 체험한 사람들, 이들이 증인이죠. 이게 신실하다. 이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가 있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사람이다. 이 말은 평신도지만 주의 종도 함께 종이 됐다. 이 말은 정말로 주인에게, 주인된 그리스도께 정말 충성한 사람이다. 충성하고 순종하는 사람이다. 종이란 말은 그럽니다. 주인에게 절대 순종, 충성한 게 종이랍니다. 이렇게 두기고는 일생 동안 주의 종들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성경은 표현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또 오네시모가 나와요. 오네시모는 이제 뒤에 잠깐 이렇게 비치는데 오네시모 소개할 때도 똑같습니다. 오네시모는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거꾸로 표현하는데 똑같아요. 그래서 소통의 사람은 공통점이 뭐냐? 신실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 그래야 우리가 뭘 맡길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못 맡기죠. 왜냐하면 중심에 다른 게 있으면 동기 있는 사람 못 맡깁니다. 왜냐하면 언제가 변질돼 버려요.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한 사람이죠. 빌레몬의 종이었어요. 빌레몬의 종. 근데 이 종 빌레몬 오네시모가 주인의 물건을 훔치고 로마 도망갔어요. 종이면서 도둑놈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사람이 좀 머리가 좀 뛰어난 것 같다 보니까 종이지만 그래서 뭔가 평생 종으로 살 수 없다 해서 나간 것 같아 보니까 바울을 만나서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오네시모를 표현할 때 빌레몬서 1장 11절 보면 전에는 내게 정말 무익한 사람이었다. 왜? 주인 걸 훔쳐 도망갔으니까. 그 당시 도둑질하면 종은 죽어요 그냥. 왜? 물건이니까 뭐 죽어요. 그런데 지금은 너와 내게 유익한 사람이다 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제 편지 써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주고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모를 때는 정말 무익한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 깨닫고 정말 유익한 사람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진짜 복음은 사람 변화시켜요. 근본을 바꿔버립니다. 이렇게 이제 오네시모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오네시모는 나중에 골로새 교회 감독이 됩니다. 주인 빌레몬은 장로가 되고. 야, 이게 참 그 당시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이에요. 주인이 이제 종을 섬기는 그만큼 빌레몬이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오네시모 두기고는 목회자, 주의 목회자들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빌렘은 똑같습니다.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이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말은 뭔가 죄인들이 기도가 나간다. 계속. 어떤 사람 마음에 근심이 된 사람이 있어요. 누가 근심됩니까? 종교 생활하면 근심이 돼요. 주의 종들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근심이 돼요. 왜냐하면 언제가 아니거든. 그래서 모든 소통의 키가 뭐라 했습니까? 그리스도입니다. 복음 없으면 근심이 돼요. 일 열심히 하다 더 근심됩니다. 언젠가 값을 하거든. 왜? 내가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근본 소통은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파수꾼 운동이 나왔습니다. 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에 눈에 안 보이는 영적 파수꾼으로 이제 불렀습니다. 그 영적 파수꾼이란 말이 뭐냐면 이 창세기 3장부터 자꾸 이 땅에 재앙이 들어왔잖아요. 창세기 3장에 재앙 막는 파수꾼들, 사탄을 무너뜨리는 파수꾼들, 이게 영적 파수꾼이거든요. 복음적 파수꾼들은 재앙을 막고 흑암을 꺾습니다. 이게 이제 파수꾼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가문의 파수꾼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지역 또는 직장의 영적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재앙 떠나는 것. 이게 이제 영적 파수꾼들이죠. 다윗 같은 경우는 1천망대였어요. 1천망대. 구석구석에 많은 망대를 세워서 그 망대에 파수꾼을 세워서 국가를 살렸습니다. 이게 이제 파수꾼이죠. 나라 살리는 사람들. 자, 그러면 파수꾼은 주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주야로, 주야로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24시 응답한다 이 말입니다. 주야로 깨어 기도할 때 흑암은 무너지고 하나님 일하시고, 이게 영적 파수꾼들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먼저 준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언약과 시간표입니다. 이 언약, 이사야에게 주신 언약이 뭐냐면 이사야서 6장 13절, 다 배임을 당해도 그루터기는 남을 것이다.
자, 다 배임당해도 그루터기 남아있어요. 그 그루터기에 싹이 나와서 숲을 이룰 것이다. 이게 이제 후대입니다. 나라는 망해도 복음이 있으면 다시 일어난다. 이걸 말씀하고요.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만약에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언약을 딱 준 거죠. 그리고 이제 시간표는 복음 회복. 이런 나라가 어려움 당하지만 결국 이사야서 60장 1절 22절 보면 회복의 시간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복음의 빛이 많으니까 왕도 나라도 다 돌아오고 무리가 돌아오고 떠난 자 돌아오고 작은 자가 천을 이룰 만큼 회복을 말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62장 6절 12절 보게 되면 이것은 전 세계 복음입니다. 돌을 다 제거하고 만민이 올 수 있는 길을 열어라. 그래서 이제 세계 복음화 준비를 하나님이 이사야에 말씀을 하죠. 그 사명은 뭐냐? 사명은 뭐냐면 이사야가 지금 옥중에 갇혀 있어요. 지금요. 시위대 뜰에. 사명은 뭐냐면 주야로 계속 잠잠하게 기도해라. 그렇죠? 몸은 갇혔지만 영은 일할 수 있습니다. 진짜는 기도가 일하거든요. 또 몸이 나왔다고 일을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또 진짜 영적인 겁니다. 같이 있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일을 하시거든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 답답할 때 기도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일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했느냐. 그리고 승리하는 길이 뭐냐? 이건 백성들이 올 이제 큰 대로를 수축해라. 이게 수축한단 말이 뭐냐? 무너진 걸 재건한단 말입니다. 나라가 다 파괴됐단 말입니다. 파괴했는데 다시 길을, 큰 길을 다시 수축해서 돌을 제거하고 길을 만들어라. 목표가 뭡니까? 목표는 바로 만민이 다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대로를 수축, 만민 돌아올 길을 높이 세워서 다 보고 올 수 있도록 해라. 이게 이제 이사야에게 주신 그 말씀이죠. 그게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제 복음입니다. 자, 복음을 누리고, 자, 복음을 우리가 먼저 회복하고 누리고 전달하는 것.
우리는 복음을 회복하고 누리고 전달하는 파수꾼들이죠. 복음이 끊어지면 또 다 죽습니다. 이게 빛이 없어지면 어둠에 덮쳐오듯이 복음은 빛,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회복하고 누리면서 전달해야 돼요. 이것이 파수꾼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와 관계된 모든 주변에 이걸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킵니까? 내 주변을 우리가 기도의 파수꾼을 지키는 겁니다. 결국 영적 싸움이죠. 내 주변에 흑암의 틈을 못 하도록, 내 주변에 흑암이 다 무너지도록, 내 주변에 사탄이 결박되도록 내가 지키는 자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일어나게 돼요. 왜? 흑암과 사단과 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의 빛을 온 세계에 전달해야 돼요. 왜? 캄캄함이 만면을 다 가렸거든요. 온 땅이 창세기 3장에 흑암이 다 덮어버렸어요. 온 땅을 사단이 다 덮었어요. 우상과 무속과 점술로 다 덮어버렸습니다. 흑암이. 그래서 복음의 빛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우리는 전도와 선교의 파수꾼이죠. 이게 우리 이제 할 일이거든요. 눈에 안 보이는 세계에 흑암을 꺾고 무너뜨리는 사람들 영적 파수꾼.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야지 우리 진짜 영적 파수꾼 운동하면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 관계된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는 빛의 사람, 빛. 빛이 가면 흑암 떠나듯이 예수 이름의 빛을 발하는 사람들. 그래서 흑암을 무너뜨리고 어둠에 빠진 영혼들이 살아나도록 하는 것. 이게 파수꾼이다. 이렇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한 그런 사람들이 뭐냐? 그게 진짜 소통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소통시킨 사람들이죠. 흑암을 다 무너뜨려버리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바로 빛의 사명, 빛의 파수꾼 사명 감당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은 하나님과 단절되고 영적으로 사탄과 소통하면서 거짓과 소통하면서 멸망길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파수꾼 사명 감당해서 빛을 발해서 흑암을 다 무너뜨리게 하시고 어둠에 빠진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우리가 전도와 순교의 파수꾼 사명 감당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